예. 안녕하세요. 야, 이게 엄청나다.
와, 안녕하세요. 와.
아, 뭐 하고 계세요?
치고 있어. 아, 네, 안녕하세요.
아니, 뭐 하고 계세요?
그래.
아, 안녕하세요.
정회원이 됐으니까 집들이 겸 또 정회원 가입 축하 겸 해가지고 모이게 됐죠.
여기 마당이에요.
마당 넓다. 아, 맞네. 그러고 보니까 우리 회원 중에는 유일하게 마당 있는 집에 사는 게 우리 강남 회원님이잖아요.
예.
아닌데요? 아닌데요? 저도 마당 있잖아요.
요 마당 있잖아요. 그 왜?
그건 옥상이잖아요, 옥상. 그건 옥상.
옥상, 옥상.
옥상.
여기가 이게 마당, 이게 마당.
지하실부터 보여드릴까?
지하실이 있어요?
네, 지하실.
나 어릴 때 이후로 처음에 지하실 있는지.
저도 처음이에요. 아, 근데 되게 여유 있어 보인다. 집주인이라서 그런가?
네네, 지하실.
지하실?
되게.
와.
아, 일로 들어가요?
네네, 일로.
무서워, 무서워.
아우, 얘 무서워.
대낮인데도 무서워.
아니, 쭉 가시면 돼요. 쭉 가시면.
어디로 가요? 일로 가요?
아, 무서워요.
네,
일로?
아우, 이거.
이거 좀 무섭다.
쭉 가시면 돼요.
여기 불은 안 들어와요?
이게 저희 집.
아, 이태곤 형님 지금 겁먹으신 거예요?
아니, 안 보여요.
<laughs> 아,
핸드폰 라이트 키세요. 네, 이걸로 들고 가요.
뭐, 자, 이걸로.
네.
어?
네.
네, 후레쉬, 후레쉬.
네, 조심히 가세요, 조심히.
아, 무서워. 아, 나.
형, 어디 가세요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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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그냥 보일러실.
<laughs>
아무것도 없고.
지하 아무것도 없어.
예.
뭐야.
뭐야.
지하가 아주 넓구나.
네, 넓어요. 자, let's go, let's go.
저 같으면 여기다가 뭘 만들겠어요.
뭘 만들어?
야, 이거 잘 샀다.
여기 딱 운동하면 좋을 것 같아요, 여기서.
공간이 아깝긴 하다.
저 형님들, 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잡아주세요.
예. 아우, 야, 잠깐만. 야, 뒤에 있으면 이쪽에도 뭐가 있네, 또, 공간이.
이 주택에는, 오래된 주택에는 쥐들이 있어.
거기
야, 장난감이 이렇게.
아우, 아우, 야, 야, 야. 진짜 흉가 느낌이 확 난다.
야, 근데 회원님들, 이쪽에도 뭐가 있네, 또, 공간이.
저쪽은 뭐야?
그냥 통로입니다, 통로.
통로예요?
예.
통로야?
누구 없어요?
한번 나가봐. 절로 나가서 밖으로 절로 나오는 거 아니야?
어우, 회원님 저 무서워요.
아, 우리 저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저기 가면.
콜!
어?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아니, 어디로 연결돼 있나 확인하기?
확인, 확인.
들어왔다. 어우, 예, 조심해.
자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자, 이거 줄 테니까.
아니, 같이 갈 사람 한 명 더 안 해?
다녀와, 다녀와. 아니, 통로가 2인용이 아니야, 2인용이
아니.
거기 좁아서
아니야.
아니,
좁아 두 사람 못 들어가. 아니야, 우리만
네.
아유, 그거 뭐야, 그게?
봐봐. 조금 들어가 봐.
한번 들어갔다 오세요.
쥐 봤어, 쥐, 진짜 쥐 봤어, 쥐.
에이, 아니, 갑자기.
아니, 쥐가, 아니, 쥐 등을 봤어, 쥐 등을.
설마.
지 등을 봤다고요?
쥐 등을 봤다니까.
돌이야, 돌, 돌.
일로 이렇게 돌았어. 아!
거기 꺾이는 데가 뭔지만, 꺾이는 데가.
꺾이는 데가 있구나, 거기가.
집 구조가.
우와?
어휴, 어휴, 어휴.
아, 엉덩이 처진 거 봐. 아, 엉덩이 처진 거 봐.
내일 모레 마흔이에요, 회원님도 이제. 회원님 뭐?
와!
됐어, 됐어.
아니, 이게.
조심해.
나오세요, 나오세요, 나오세요.
아!
뭐 있어요? 그 통로에.
막혀 있는 게 아니고, 꺾여 있는데, 그 안에 원통으로 또 어디 통로가 있어요.
또 있어.
야, 일단 나가, 나가.
아니, 근데 저게 왜 이렇게 뚫려 있냐?
그지?
저게 저
아, 강남 의원님.
여기 문도 있네요.
여기는 뭐예요?
여기도 방이에요, 여기 방.
방?
네.
여기 문에 가입하려고.
여기도 또 있어, 방이.
불 비춰봐.
이제 엄청 넓네.
와, 뭐야 이게?
방이에요, 방.
누가 앉아 있는데?
진짜 여기 아니 뭐라고?
누가 앉아 있어?
누가 앉아?
아니면 나와.
제가 용기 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오케이. 자, 들어가 보세요.
제가 볼 때 누구 있어요?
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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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시는 거예요?
무섭지, 무섭지, 무섭지.
와!
근데 잘 어울려, 잘 어울려.
형, 여기 사시는 거 같아요.
잘 어울려.
이웃 사람, 이웃 사람.
나갑시다, 나갑시다. 아우. 여기 머리 조심하세요, 형님들.
야, 여기 진짜 감옥인데, 감옥.
음침하다, 되게.
야,
2층 가시죠.
아, 바로 연결이 돼 있어요?
네, 연결되어 있습니다.
아, 대박이다.
네, 2층.
오, 야, 여기 대단하다.
야, 여름에 여기 공포 체험 이런 데 오면 되겠다, 여기.
2층 열려 있나?
꽤 오래된 집이야.
요즘에 요거도 보기 힘든데, 사실.
이런 거, 이런 거.
그죠?
카메라 좀 보세요.
해 지면.
네.
야, 좋다.
좋죠?
근데 나 누구 집 구경하고 이렇게 옷 털기는 처음이네. 여러분, 집 잘 터세요. 여기 회원님 바지 난리 났어, 지금. 거미줄 잘 띄시고.
네, 들어오십시오, 님들.
왠지 여기에 사람 나가면 지하에서 사람 나올 것 같지 않아?
저게 영화 귀신이 산다 이런 거 같지 않아?
사람 숨어 살 것 같아요.
그니까.
예, 예. 야, 근데 진짜 따뜻하다.
아유, 아유, 좋다. 아우.
바닥이 워낙 차가우니까.
아, 따뜻하죠, 여기가.
둥지 같네, 둥지 같아. 우리 이제 정회원도 됐고, 어떤 분부터, 예, 먼저
네.
우리 육회원님부터.
전달하실래요? 그래, 회원님부터.
마당이 있다고 하길래.
네. 형, 그 뭐지?
아,
이 마당에서 이거를 하면 큰일 날 것 같습니다. 그 나무도 있고.
전기줄에 다 걸려서.
에이, 우리 옥탑에서 해보니까
아, 진짜요?
연을.
엄청 잘 날아요.
진짜?
아, 옥상에서 하면 되겠다, 옥상.
아, 옥상에서 하면 되겠다.
아, 옥상도 있으니까 지금 연날리 딱 처리해.
오. 우와. 아, 이게 날라다녀요?
날라다니죠.
예, 저 위에서 한번 해요.
나비연.
귀신도 쫓을 겸.
네.
예.
형 자꾸 귀신 얘기하지 마세요. 진짜 무서워 죽겠는데 진짜. 자꾸 일본 귀신이 나온대. 아, 무서워 죽겠는데.
TV에서 나올 것 같아.
그럼 이렇게
아, 진짜 형 그러지 말라니까요.
보다가.
강남 회원님.
아, 형 그거 제일 싫어.
하지마, 이따가
지하에 나 누구 봤어, 그리고.
아니요, 진짜로.
근데 얘기 안 했는데 누구 봤어.
아, 나 진짜 무섭다니까요.
귀신 본 적 혹시 있어요, 경험이?
많죠.
아, 이거 안 좋은 흐름이에요.
아니, 진짜 언제?
귀신 얘기하면 안 돼요.
언제?
낚시 다니면서 많이 봐요.
형, 진짜.
오!
어떤 귀신, 어떤 귀신?
많아요, 낚시. 어부 귀신. 밥 먹고 딱 돌아섰는데 제자리에서 낚시하고 있더라고요. 진짜로.
그 의자에 앉아가지고 혼자 갔는데
아, 딴 사람이 자리 뺏은 거지.
형, 그거는 코미디 아니에요.
귀신이 낚시를 해요.
남자였어요, 여자였어요? 남자였어요, 여자였어요?
귀신이.
남자가 찌가 갑자기 쫙 올라갔어요. 그래서 야, 저거 채라 그랬는데 동생이 딱 가더니 이랬어요.
사색이 됐구나.
완전히. 그래서 딱 돌아봤는데 정말 딱 이 자세로 딱 이러고 이러고 딱 보고 있어요.
오.
회원님 자리 뺏긴 거예요.
정말로.
자리 뺏긴 거예요.
시간 다 됐네.
예.
시간이 다 됐네.
정말로.
아, 태어나서 낚시 귀신은 처음 들어봤는데.
회원님도 보신 적 없죠, 귀신?
저는 최근에 지방 스케줄 갔다가
진짜요?
네.
새벽에 차를 타고 딱 가는데 정말 고속도로에
오.
서 있어요?
검은 망토 입은 남자가 진짜 차가 쌩쌩 가는데 확 뛰어다녀요.
네. 네.
근데 우리 매니저는 못 봤대요, 그걸.
피곤해서 그런 거야. 피곤해서.
피곤해서 그런 거야. 피곤해서.
창문 열려있지 않았어요?
맞아.
머리털 계속 이렇게 날린 거를.
이거야, 이거.
자신의 고기 때문에.
자기 머리니까 자기만 본 거야. 그냥 계속 나풀나풀거리니까.
부장님, 요거 한번 읽어주세요.
아니, 이게 나는 사, 샤, 서, 셔, 소, 수, 스, 시.
스티?
이게 안
한국에 4년 됐는데 스티는 처음 봤습니다.
사, 샤, 서, 쇼, 소, 쇼, 수, 슈.
아, 더 한 개, 더 한 개, 더 한 개.
스, 시, 스, 시.